부미와 함께하는 캠핑&트레킹. 네, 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는 용문산과 용문산 야영장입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등반할 생각으로 아침 일찍 출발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다고 했거든요. 역시나 해가 안 보이네요. 한 시간 십 분 정도를 달려서 용문산 관광단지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소형차는 주차비가 삼천 원인데요. 야영장 이용자는 그냥 들여보내줍니다. 계속 직진하다 보면 도로에 진입금지라고 쓰여 있는데요. 야영장 이용자는 그냥 진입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가다 보면 용문사 입장권을 구매하는 곳이 나오거든요. 야영장 이용자는 성인 기준 이천오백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할인을 해줍니다. 오늘 등반 경로는요. 야영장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용문사, 가섭봉, 장군봉, 상원사, 다시 용문사 들러서 현 위치까지 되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카메라에 담지는 못했는데요. 오늘 경로상에는 화장실이 전혀 없거든요. 등산로 초입에 화장실이 있으니까요. 꼭 들렀다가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걸으면 용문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보이는데요. 천연기념물 삼십 호인 용문사 은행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수령이 약 천백 년 정도로 추정하고 있고요. 높이가 무려 사십이 미터나 된답니다. 얼마 가지 않아 상원사 표지판이 나오더라고요. 그 표시대로 좌회전을 했습니다. 약 이 킬로미터 조금 넘게 걸었는데요. 갈림길이 나오네요. 용문산 정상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약 한 시간 정도 걸으니 등산로 아님 표시가 나오네요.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후 조금 걸으니 바로 평상이 나오네요. 참고하세요. 이렇게 용문산 정상을 향해 계속 걸었는데요. 사실 제가 캠핑과 트레킹에 관한 유튜브를 만들어 보자 마음먹고 그 첫 행선지를 어디로 할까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생각한 게 집과의 거리. 너무 멀지도 너무 가깝지도 않은 곳으로 정하자. 그렇게 정해진 게 바로 용문산. 완전 대실패! 유튜브에 올릴 생각으로 마음먹고 오르-, 오르는 첫 산행이잖아요. 그래서 좀 쉬운 산을 생각했거든요. 아, 용문산 진짜 대박. 이렇게 힘든 산인지 정말 몰랐습니다. 어쨌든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용문산 정상인 가섭봉은 해발 천백오십칠 미터인 꽤나 높은 산이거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제가 오른 날은 날씨 때문에 그 장관을 만끽할 수 없었습니다.
기념사진을 찍고 볶음밥으로 점심을 해결하고요. 바로 장군봉으로 향했습니다. 가소봉에서 장군봉까지의 길은 평상시엔 그리 힘들 것 같지는 않았는데요. 제가 간 날은 눈길에 미끄럽고 군데군데 살짝 눈이 녹아서 질벅거리기까지 그리 길지 않은 거리인데 꽤나 고생하며 한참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장군봉을 거쳐 이제 하산길입니다. 일반적으로 산을 오를 때보다 하산할 때가 시간이 좀 더 적게 걸리거든요. 그런데 용문산은 아니네요. 하산조차도 진짜 만만치 않았습니다. 지루하리만큼 한참을 내려오니 왼쪽에 상원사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우연히 오른쪽으로 눈을 돌렸는데 울창한 자작나무 숲이 쫙! 이번 산행에서 최고의 장관이었습니다. 이어 상원사를 거쳐 용문사로 향했습니다. 용문사로 향하는 길에 <laughs> 이런 경험 정말 처음이에요. 아니, 새가 지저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을 보니까 새가 아니라 다람쥐가 있는 거예요. 신기해서 카메라로 찍었는데 이 녀석 도망가지도 않고 저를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뭐 이런 녀석이 다 있지? 예, 제가 졌습니다. <laughs> 그렇게 산행을 마치고 야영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텐트를 치고 미리 준비해온 수육을 삶았죠. 제가 착해 빠지다 보니까 <laughs> 혼자서는 못 먹겠더라고요. 옆 사이트에 계신 분들께 엄청 많이 나눠드리고 저도 이제 술 한잔. 먹었으면 불멍이죠. 그쵸? 아범 어멈 아니죠. 불멍 맞습니다. <laughs> 저녁 식사를 한 후 푹 자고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이제 용문산 야영장을 한번 둘러봐야죠. 용문산 야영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영장의 모든 사이트는 오토캠핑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도로와 인접한 사이트는 도로에 차를 대고 짐을 내린 후 주차장에 주차를 해야 하고요. 도로와 거리가 있는 사이트는 리어카를 이용해서 짐을 옮겨야 합니다. 모든 사이트에는 전기시설이 되어 있긴 하지만 사이트마다 여건이 조금씩 다르니 연장선은 필수겠죠?
가장 먼저 둘러볼 사이트는 에이 일이삼사, 오육칠, 팔구십 번 사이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에이 일이삼사 번 사이트인데요. 사이트 옆에 길이 따로 만들어져 있지 않아서 가장 위에 위치한 에이 일 번 사이트에 가려면 에이 이삼사 번 사이트를 지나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반대로 에이 사 번 사이트에 계시는 분들은 에이 일이삼 번 이용객이 지나-, 계속 지나다니니 불편하겠죠? 다음은 에이 오육칠 번 사이트입니다. 여기도 에이 일이삼 번 사이트와 마찬가지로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겠네요. 에이 팔구십 번 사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 세 사이트가 좋은 건 깊진 않지만 바로 옆에 계곡물이 흐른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에이 이십칠, 이십육 그리고 비 이십팔에서 이십일입니다. 에이 이십칠은 이렇고요. 제가 묵었던 에이 이십육은 나무 한 그루가 있어서 타프 치기가 좀 불편했습니다. 바로 아래 비 이십팔 데크 사이트고요. 다음부터는 비 이십칠에서 이십일까지 글램핑장으로 보였습니다. 맞은편에 다리가 놓여 있는데요. 이 다리 안쪽에 예약하신 분들은 차량 진입이 되질 않거든요. 다리 앞에 차량을 세워두고 리어카를 이용해서 짐을 옮겨야 합니다. 다리를 건너서 가장 위쪽으로 올라가면 에이 십이 번 사이트가 있고요. 그 아래로 비 일이삼사 번 사이트가 순서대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밑에 개수대가 있는데요. 온수도 잘 나오고 이 정도면 깔끔했습니다. 또 전자레인지도 작동이 잘 되었습니다. 다음은 바로 옆에 위치한 화장실. 날이 많이 추웠는데요. 화장실은 따뜻했고 아주 깨끗했습니다. 빨간 텐트가 에이 십이 번 사이트고요. 맞은편으로 비 오 번부터 십삼 번까지 순서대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다리를 건너면 빨간 색깔의 관리사무소와 맞은편 매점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보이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개수대와 함께 비 십사, 십오, 십육, 에이 십삼에서 이십이 번 사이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길 지나면 화장실이 나오는데요. 이곳 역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에 샤워장이 있는데요. 아주 깨끗하지는 않았지만 온수는 잘 나왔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와 아래로 내려오면 양쪽으로 잔디밭이 넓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애고 어른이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잔디밭 너머엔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용문산 야영장 소개를 마치고요. 다시 용문산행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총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걸었고요. 소요시간은 약 일곱 시간 정도 됩니다. 미리 알아보지 않고 무작정 왔는데요. 차라리 잘 됐죠. 이런 목적으로 만든 영상이니까요. 용문산행 전에 알아두셔야 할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산이 매우 가파릅니다. 등산 초보자는 자제하는 게 좋을 듯합니다. 두 번째, 땅이 울퉁불퉁해서 다치기 쉽습니다. 가급적 발목까지 올라오는 등산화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물은 최소 오백 밀리리터 한 개, 가능하면 두 개 이상을 준비하세요. 네 번째, 장시간 걸어야 하니 식사를 꼭 준비하시고요. 중간중간 힘들 때 보충할 수 있는 초콜릿 같은 간식도 필요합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 산이 가파라서 하산할 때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스틱 챙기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미와 함께하는 캠핑 앤 트레킹, 그 첫 행선지인 용문산과 용문산 야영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려나 모르겠네요. 다음엔 그 두 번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